귀찮은 청소 이젠 안녕. 로보락과 LG전자, 에코백스 비교해보세요. 로보락 로봇청소기 Qrevo EdgeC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이유를 함께 살펴볼게요. 첫째, 청소 성능이 정말 뛰어납니다. 많은 분들이 고양이 털이나 모래 등 작은 먼지까지 깨끗하게 제거한다고 말씀하시네요. 특히 모서리 청소가 잘 되면서도 소음이 보통 수준이라 집에서 사용하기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둘째, 원격 제어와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청소를 시작할 수 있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품 크기도 적당해서 공간 활용도가 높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는데요. 성능 대비 가격이 저렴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여러 기능을 고려했을 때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성능은 정말 만족스럽다는 평이 대세입니다. 결론적으로 로보락 Qrevo EdgeC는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고민하지 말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LG전자 코드제로 알오 로봇청소기 알오 오십팔 더블유케이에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용한 지 일주일이 넘었다는 분들이 많은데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첫째, 흡입력과 걸레질 성능이 정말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먼지와 머리카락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물걸레 기능으로 바닥이 더욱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다고 하네요. 둘째, 스마트한 매핑 기능 덕분에 장애물을 피하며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엘지 싱큐 앱과의 연동으로 원격 조정도 가능하다는 점은 바쁜 직장인들에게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셋째, 소음은 일반 청소기보다 조용한 편이라고 하며 배터리 소모도 적당해 삼십 평대에서도 한 번 충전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물론 몇 가지 단점도 있는데요. 자동 먼지 비움 시 소음이 크고 충전 스테이션이 공간을 차지하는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는 의견이 압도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엘지 코드제로 알오는 스마트한 기능과 우수한 성능을 갖춘 로봇 청소기로서 많은 분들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고민 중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에코백스 디보 T 삼십 에스 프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난 가성비의 로봇 청소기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흡입력과 청소 성능이 매우 우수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특히 애완동물이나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으며 바닥의 먼지와 머리카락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물걸레 기능도 기대 이상으로 작동하며 청소 후 바닥이 반질반질하게 깨끗해진다는 평이 많습니다. 또한 앱과 연동하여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원하는 시간에 청소를 예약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따로 신경 쓸 필요 없이 스스로 충전하는 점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저렴한 가격대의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센서가 장애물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점인데요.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총평하자면 에코백스 디보 T 삼십 에스 프로는 중급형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로봇 청소기로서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집안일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 진정한 도우미가 되어줄 것입니다.